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건 여러분의 말입니다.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건 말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입에서 혀를 구부러진 말, 삐뚤어진 말을 제어할 수 있을까? 그게 그렇게 어렵다고 하는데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아야 된다. 지혜가 위로부터 임할 때, 하늘의 지혜가 임할 때 우리가 혀와 입을 절제할 수 있게 되고, 그래야 상하고 부패한 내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된다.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내가 지켜야 할 명령으로 받아들여서 그 명령대로 살아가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명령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임하는데, 하나님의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되면 사람을, 환경을, 상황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어서 비판하고 비난하고 낮추는 말을 했던 그 사람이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통해 그를, 상황을, 환경을, 문제를 바라보는 다른 눈을 갖게 되어 비난과 구부러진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그 입에서 내게 되고, 여러분이 그렇게 여러분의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의 말들을 퍼뜨리게 될 때 여러분은 마음을 지키게 된다. 여러분, 마음을 지키고 싶다면 말을 제어합시다. 말을 제어하기 위해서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합시다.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안 지켜도 되는 수준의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순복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결단할 때 정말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